얼굴이 턱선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거든요.
몇 개야? 몇 개야?
근데 지금 아무도 개수를 안 세주고
몇 개야?
네.
열둘. 오케이. 하나.
아, 나 아까 너만 했어.
둘.
좋다, 좋다.
일곱.
몇 개 해야 돼? 열 개, 열 개, 열 개.
여덟. 아홉.
어우, 야, 몸 좋다, 야.
열. 오케이. 하나씩.
하나씩 고개 붙이세요. 갑니다, 갑니다.
갈게요.
지금 뭐 하시는 거죠?
하나.
오케이, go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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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오케이. 좋아, 좋아. 오케이, good, good. 남준이 good. 하실래요? 네. 화이팅, 화이팅 한번 해주실래요?
파이팅!
화이팅 한번. <laughs> 자, 준비. Go!
자, 3일차입니다.
자, 운동 3일차.
예.
자, 화이팅!
너무 힘들어요. 되었습니다. 아, 인사해 주시죠.
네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마선호라고 합니다. 네.
아, 네, 인사해 주시죠. 아, 네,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.
왜 이렇게 자꾸 상어처럼 들어요?